뭔 또 브이로그임.
너 찍어도 돼?
안 돼.
같이 하자.
싫어. 얘가 뭐 슬쩍슬쩍.
제발.
<laughs> 아, 나 이렇게 웃지 말라고 그랬다고.
누가?
친구가. <laughs> 여자처럼 좀 웃어보래. 민영이 말고 다른 애도 그랬다니까?
그래?
여자처럼 웃는 게 뭔데? 나 웃는 소리만 들어도 웃기대.
아니, 얼굴만 봐도 웃겨. 그래서 우리 어디 가고 있지?
문방구. 우리 추억팔이 안 돼.
손 좀 빼면 안 돼? 뭐 여기 있으면 또 기다려야 돼?
아, 금방 아, 한적하다.
음,
필터로다. 맛있겠다. 버스 타는데 여러 군데긴 해.
당구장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.
아, 배불러서 노래를 할 수가 없어. 그치? 어, 숨이 잘 안 들어가.
아니.